아니, 우리 이거 캐리어 좀 덮고 가야 돼. 저기 발가락을 다쳐서 슬리퍼를 신어야 하는 상황인데. 자, 출발합니다요. 아야야, 아야야, 얼. 이 날씨에 선글라스는 좀 아니긴 하지만 간지나니까.
다이몬역에서 타면 안 되나 보네.
다이몬역은 에도랑 아사쿠사밖에 없나 봐. 이거를 여기에다가 그러면은 가자. 시부야요. 아, 따뜻하다.
1분 전.
아, 너무 추워. 밥 먹을까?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우와! <laughs> 우와, 대박. 아, 우리 노란 선 안에 있었어. 우와, 우리 완전 호되게 혼났다, 방금.
와, 나는 안경이 날아간 줄 알고 식겁해가지고.
그러니까 휴대폰이 날아가 버렸네.
더 무거운 게 날아갔네.
저희는 시부야에 도착을 했다요. 일단 어딘지 몰라가지고 중앙개찰구로 나오기는 했는데 뭐 어떻게든 찾겠죠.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역시 시부야라서 그런가? 아, 춥다. 우와, 춥다.
자,
이거를
위를 건너야 돼?
그런 거 같지?
어.
내 갇힌 길을.
우와.
신기하게 생겼어. 우와. 이거 이쁘다. 여기 이쁘지 않아?
오, 꽃보다.
우와. 이쪽으로 갑니다. 어? 야, 갑자기 사라져서 놀랬잖아. 비린내 나.
물비린내.
어.
이쪽으로 쭉 가면 있대요. 여기다. 여기. 여기인 것 같은데?
여기?
응.
줄이 엄청 길어.
여기 맞나? 엄청 길어. 어떡할래?
이거 말고 딴 건 뭐였죠?
딴 거 일단은 여기 서서 찾아보자. 일단 내가 딴 거 찾아본 게 좀 다 저쪽에 있어. 아, 딴 거 찾아본 거 없어 사실.
응.
야키니쿠도 저쪽에 있고.
야끼니쿠 라이크는 어디고?
좀 또 걸어야 돼. 저기로 갈래?
멀어?
여기.
와, 멀긴 한데?
어.
다 가자.
그래. 오토무라 먹고 싶었는데.
지금 못 먹잖아.
응. 구다사이. 어? 와.
소리 존나 크다.
그니까. 우리나라였으면은 작게 하라고 민원 들어왔을 듯. 여기가 그 유명한 시부야 거식이랍니다. 와. 카메라를 높게 들어. 좀 뒤로 찍어. <laughs>
여자들밖에 안 서있네?
응.
스포티야?
세븐틴 아니야? 세븐틴이네. 와, 신기하다. 일본에서 세븐틴 팝업을 보네. <laughs> 들어가 보자요. 둘. 여기 앉으라는 거겠지?
はい、ではご注文タブレットからお願いいたします。おすすめですね。こちら、 recommend menu。
오케이.
OK, thank you.
Thank you. 이거는 메뉴 하나만 있는 것 같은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사이즈고. すいません。セット一つが一人前ですか？
아, 이거 하나 하나 한 사람 한 테이블이에요.
어? <laughs> 아, 그래요?
여기 하나로 나와요. 네.
아.
요 세트가 다 여기 하나에 들어가는데 요거는 이제 사이드가 전부 다 나오는 거라 좀 많으실 수는 있어요.
아, 네. 아.
어떤 고기가 드시고 싶으신 거예요?
일단 우설이 먹고 싶어서.
아, 우선 요거가 이제 우리나라 꽃등심 같은 포지션이라 보시면 되시고 요거는 안창살 정도로 보면 되세요.
네. 아. 네. 네. 그러면 이걸로 시킬까?
아, 이걸로 해서 두 개.
그러면 밥 나는.
네, 이걸로.
두 개?
요게 오늘까지인데 뭐 그 야키니쿠 세트로 시키시면은 마에자와규라고 해가지고 와규 브랜드 중 하나예요.
네.
50g짜리로 하나 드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laughs> 이것도
아, 이것도 시켜 그러면.
인당 하나씩 가능하세요.
두 개 하자.
그럼 두 개.
<laughs> 오케이.
하고 음료수.
네, 음료 다 정하시고 여기서 요거 눌러주시면은 주문
네.
네.
들어오니까 네, 마음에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당황스럽네.
갑자기 한국어가 나와가지고.
어, 어.
그거 두 개 시켜. 어.
와. 진짜?
접시가 여기가 꽉 차.
어.
딱 여기 사이즈만한 접시가 나와.
어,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이쑤시개도 있고요. 네.
와.
여기 사쿠라 세트랑 마에자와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약간 마늘 냄새 나고.
레몬, garlic, soy sauce, 미소, 된장.
소이, 소이 소스. 미소? 나 소이 소스. 어, 좀 얘는 마늘 간장. 얘가 더 맛있겠다.
이거
맛있다.
저번에.
소금, 소금 있는지 찾아볼까?
응.
飲んでるけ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다 뿌려봐.
失礼します。じゃあチェンジします。
맛있다? 응.
맛있다. 여기 오길 잘했다.
만약에 일본 왔는데 시부야에 와야 된다? 나 여기는 무조건 올 것 같아.
여기 무조건 온다.
전 선생님 퇴직하지 않는 이상.
나 배불러. 다 먹고 싶어.
근데 배불러서.
난 너무 나약해.
그러니까.